안녕하세요. 소닉 스피드입니다. 오늘은 소닉 시리즈 스토리 요약 그 두 번째 시간! 이번엔 클래식 소닉 편입니다. 모험을 좋아하는 소닉은 여느 때와 같이 이번엔 사우스 아일랜드를 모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IQ 300의 천재 과학자 닥터 에그맨이 동물들을 붙잡아 로봇에 가두는 것을 보았죠. 그의 계획은 언제나 세계정복. 소닉은 동물들을 구하고 에그맨의 야망을 저지하기 위해 에그맨을 쫓았고 그 과정에서 카오스 에메랄드 7개 중에 6개를 발견합니다. 그렇게 소닉은 결국 에그맨의 야망을 저지하고 동물들을 구출하였고 보유하고 있던 6개의 에메랄드는 갑자기 뿔뿔이 흩어져 버립니다. 그 후 평소처럼 모험을 하던 소닉은 1년에 단 한 달 동안 나타나는 별인 리틀 플래닛을 방문하기 위해 그 주변 지역인 네버레이크로 갔는데 그곳에서 보이는 건 쇠사슬에 묶여 바위에 고정되어 있는 처참한 모습의 리틀 플래닛. 이번에도 세계 정복을 노리고 에그맨이 벌인 짓이었는데요. 이번 리틀 플래닛의 시간을 뛰어넘는 힘을 가진 타임스톤을 이용해 시간의 지배자가 되어 세계를 정복하려고 하는 것이었죠. 소닉은 우선 리틀 플래닛으로 갔고 거기서 왜인지 자신을 따라다니는 여자아이를 만나는데 그녀의 이름은 에이미 로즈. 타로 카드점을 쳤는데 자신의 운명의 상대와 리틀 플래닛에서 만날 운명으로 나와 그를 찾아온 것이었죠. 하지만 에그맨이 만든 소닉을 닮은 로봇 메탈 소닉이 그녀를 납치해가고 소닉은 에그맨의 야망을 막고 에이미를 구하기 위해 시간을 넘나들며 계속해서 달렸고 마침내 메탈 소닉과 만나 달리기 시합을 승리하고 에이미를 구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남은 일은 에그맨의 야망을 막는 것. 소닉은 에그맨과 싸워 승리하고 도망치는 그를 돌멩이로 맞춰 추락시키며 다시 지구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타임스톤을 다시 찾지 못하였고 리틀 플래닛은 에그맨에 의해 오염되어 버린 채 남게 됩니다. 또다시 모험을 하던 소닉은 어떤 섬을 발견했고 자신의 비행기 토네이도호를 타고 그 섬에 착륙했습니다. 그 섬의 이름은 웨스트 사이드 아일랜드. 한편 마일즈 포로어라는 어느 꼬마 여우는 꼬리가 두 개라는 이유로 괴롭힘을 받고 있었는데 그것을 본 소닉이 나타나 그를 구해주었고 마일즈는 그런 소닉을 동경해 쫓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소닉은 뒤에 누군가 있는 듯한 낌새를 느꼈고 그를 발견했지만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를 따라오게 내버려둡니다.
그리고 소닉은 꼬리가 두 개인 그를 테일즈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그러나 이번에도 에그맨은 이 섬에 와서 세계 정복을 운운하며 깽판을 치고 있었고 소닉은 또다시 그를 막기 위해 모험을 시작하고 테일즈도 그를 따라갑니다. 그 과정에서 이번엔 카오스 에메랄드 7개를 전부 모았고 그렇게 에그맨을 쫓아 그의 함선까지 다다랐지만 그 함선의 레이저 빔으로 인해 토네이도가 격추당했고 일단 급한 대로 소닉 혼자 함선에 잠입해 에그맨의 메카와 한판 승부를 벌이고 에그맨은 그 사이 비행선을 타고 도망쳐버립니다. 다행히 때마침 테일즈가 토네이도를 수리해왔고 그렇게 테일즈의 도움으로 비행선에 잠입한 소닉. 소닉은 비행선에 매달린 채 우주에 있는 에그맨의 위성 요새 데스에그까지 도달했고 에그맨의 최종 병기 메카소닉과 데스에그 로봇을 연이어 쓰러뜨립니다. 그러나 데스에그가 갑자기 폭발하기 시작했고 소닉은 슈퍼소닉으로 변신해 그곳을 탈출합니다. 그 소닉이 추락할 것을 염려해 토네이도를 몰고 온 테일즈와 함께 다음 모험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렇게 파괴된 데스에그는 지상으로 추락하던 와중 우연히 어느 부유섬에 충돌하여 충격을 완화한 덕에 완전한 파괴는 면합니다. 그 섬의 이름은 엔젤 아일랜드. 그때 누군가가 나타나 에그맨을 위협하는데 그의 이름은 너클즈. 이곳에서 마스터 에메랄드를 수호하는 수호자로 에그맨의 데스에그 때문에 엔젤 아일랜드가 해수면까지 추락해버려서 그 책임을 묻는 것이었죠. 에그맨은 그에게 소닉은 카오스 에메랄드로 세계를 정복하려는 악당이고 자신은 그에게 당해서 추락한 거라고 속여 그를 포섭합니다. 한편 엔젤 아일랜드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섬에 있던 테일즈는 자신의 발명품 주얼 레이더를 통해 카오스 에메랄드의 강력한 반응을 캐치했고 그 반응이 있는 곳을 찾기 위해 소닉과 함께 데스에그가 추락한 엔젤 아일랜드로 떠납니다. 그러나 엔젤 아일랜드에 도착하자마자 에그맨에게 속은 너클즈에게 당해 에메랄드 7개를 모두 빼앗기고 결국 다시 에메랄드를 모으던 와중 에그맨이 데스에그를 다시 띄우기 위해 기지를 세워놨고 소닉은 이를 저지하러 갑니다. 너클즈가 중간중간 방해했지만 결국 에그맨의 기지 런치 베이스에 도달해 데스에그 밑에서 빅암을 쓰러뜨리고 그 영향으로 데스에그는 다시금 추락합니다. 물론 소닉이 있던 곳도 점점 파괴되어 왔고 소닉은 우선 그곳을 탈출하기 위해 아래로 낙하합니다. 추락하는 데스에그는 엔젤 아일랜드의 화산의 화구에 박혀버리고 소닉은 테일즈의 도움으로 머쉬룸 힐에 무사히 착지합니다. 그들은 데스에그가 에그맨에 의해 다시 부활하는 것을 막기 위해 데스에그가 추락한 화산으로 향합니다. 그 후 에메랄드 7개를 모두 모아 화산 내부의 히든 팰리스에 진입하였고 소닉은 그곳에 있던 너클즈와 정면으로 대결합니다. 하지만 그러는 사이 에그맨은 그곳에 있던 마스터 에메랄드를 가로채 데스에그를 발진시켜버렸고 자신이 속은 것을 깨달은 너클즈는 소닉 일행에게 데스에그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주고 소닉은 그 길을 통해 데스에그로 진입하여 거대 에그맨 로보와 싸워 승리하고 데스에그를 완전히 파괴하지만 에그맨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우주선을 탄 채 마스터 에메랄드를 가지고 도주합니다. 소닉은 슈퍼소닉으로 변신해 에그맨을 쫓아 우주선을 파괴하고 곧바로 에그맨 로봇이 나타나 에메랄드를 다시 가로채지만 그것마저 파괴하는 데 성공하여 마스터 에메랄드를 회수합니다. 이후 에메랄드를 가지고 지상으로 복귀하는 길에 토네이도를 몰고 온 테일즈와 합류하여 마스터 에메랄드를 원래 위치인 엔젤 아일랜드에 두고 떠납니다. 이후 스토리는 두 갈래의 분기로 나뉘는데, 첫 번째 분기는 소닉 앤 너클즈 이후 특별한 일 없이 소닉 4로 이어지는 스토리, 두 번째 분기는 소닉 앤 너클즈 이후 소닉과 테일즈가 타임 이터에게 당해 과거와 현재가 다른 세계관으로 나뉘어지는 스토리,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분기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마스터 에메랄드를 둘러싼 공방전이 끝난 이후 에그맨은 세계 정복을 위해 다시 움직이는데, 우선 지하공장 매드기어전을 포함한 각종 시설을 건설하고 동물들을 붙잡아 로봇의 동력원으로 사용합니다. 이를 본 소닉은 또다시 에그맨과 대립하고 우주로 도망치는 에그맨을 쫓기 위해 로켓을 타고 따라가고 우주에서 에그맨과 싸워 승리한 뒤 지구로 돌아옵니다. 그 후 몇 개월의 시간이 지나 리틀 플래닛이 다시 지구로 접근하고 이를 알게 된 에그맨은 우선 과거에 리틀 플래닛에 버려둔 메탈 소닉을 지구로 호출하고 공장 매드기어에서 새로운 육체를 부여합니다. 이후 메탈 소닉은 에그맨이 찾고 있던 에너지원을 찾아내고 그것을 스스로 거두어 한층 파워업합니다. 그 후 자신이 과거에 기계로 오염시켜놨던 리틀 플래닛에 데스에그 마크2를 건설하고 이 소식을 들은 소닉은 에그맨을 다시 막기 위해 테일즈와 함께 토네이도를 타고 날아갑니다. 한편 소닉은 파워업한 메탈 소닉과 대립하지만 계속해서 승리하고 에그맨이 두고 간 우주선을 타고 마침내 데스에그 마크2에 도착하여 에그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데스에그 마크2의 코어인 에그 하트를 파괴하면서 에그맨의 야망을 저지하고 우주선을 타고 다시 지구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이렇게 클래식 소닉의 전체적인 스토리와 첫 번째 분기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클래식 소닉의 두 번째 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